우리가 바로 턱아카데미다. 턱턱턱 턱아카데미.
특특특. 시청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? 강심장 모창 진품명품의 엠씨 왕종기입니다. 자, 오늘도 세계적인 권위의 모창 감정위원 두 분을 어렵게 모셔봤습니다.
누굴까?
모창 대형문화재 일 호 신동수님 안녕하십니까?
아유 얘들아.
김현모.
너무 대형이라.
자, 그리고 계속해서 한 번만 들으면 그 어떤 목소리도 똑같이 따라하실 수 있다는 립싱크 은혁 선생님 나오셨습니다.
립싱크 은혁 선생님.
김민정.
참가자분들께서 내 모창이 얼마짜리다, 자신의 모창 예상 가격을 내실 건데요. 감정가가 그 이하다, 택도 없다 하면 바로 댄스를 보여주시면 되겠습니다.
어.
자, 바로 그 첫 번째 참가자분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. 리지.
리지.
자, 일단 우리 부산에서 우리 수영 리지 양.
네.
자신의 모창 가격 얼마 예상하십니까?
팔천칠백오십 원이요.
팔천칠백오십 원. 좋습니다.
어, 한 선배님 모창할게요.
좋습니다.
매일 너를 사랑하는데.
댄스 타임 바로 들어갑니다. 부산에서 올라온 리지. 이제 수영은 잊어달라.
야.
내가 바로 오렌지 캐러멜 애프터스쿨의 리지다. 내 이름 두 글자를 기억해달라. 내 이름은 덕이도 아니다. 내 이름은 숙이도 아니다. 내 이름은 바로 리지.
아!
두 번째 참가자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.
어떤 선수인가요?
우리 조성모 씨 나오셨습니다. 아, 일단은 본인의 성대모사 모창
네. 음, 약 한, 한 칠, 팔만 원쯤.
칠, 팔만 원. 가격이 상당히 높게 나왔습니다. 자, 바로 보여주시기 바랍니다.
한 여자가 다섯 번째 이별을 하고 산속으로 머리 깎고 안전하게 떠나버렸대.
야! 야! 박상민 씨, 자, 과연, 과연 결과는? 아, 왜요? 아, 위원님 왜요?
왜 탈락 잘했는데?
저 육만 원 줘서 보내요.
조금만 더 들려주세요. 팔만 원까지 지금 올려야 됩니다. 우리 김정민 씨.
너를 내게 주려고, 너를 내게 주려고 날 혼자 둔 거야.
어, 왜요? 아, 왜요, 왜요, 왜요?
박상민 씨 해보세요.
한 여자가 다섯 너를 내게 주려.
김정민 씨.
자, 계속 우리 조성모 씨. 하나 더.
김종국 씨 하겠습니다.
김종국 씨.
어떡하냐.
남자가 있어 널 너무 사랑한 한 남자가
야, 야, 똑같아.
누구랑 똑같아요?
조성모 씨 똑같아.
조성모 씨. 좋습니다. 다음 참가자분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 꽃미남 미소년의 원조죠.
아하.
박광희 씨 어서 오세요. 아. 아줌마들의 로망이라 불리고 있죠. 본인의 성대모사 감정가 얼마로 예상하십니까?
칠천 원 하겠습니다.
너무 예상보다 너무 낮은 가격 아닙니까?
어, 저는 어, 주위가 박리다매입니다. 싸게 해서 많이 팔자라는.
박리다매.
그다음 그 김종서 씨.
김종서 씨.
겨울배, 겨울배.
야야야.
반칙인가요?
얘들아, 얘들아, 그냥 확 그냥 진짜 오천 원 주고 보내라, 그냥 오천 원.
반칙이에요, 반칙이에요.
맞지? 다른 무언가가 혹시 있나요?
조성모 씨.
조성모 씨.
네.
아시나요? 얼마나 사랑했는지 그대 오가는 그 길목에 숨어 저만치가는 저 뒤 널 잃어도 마음껏 보려고 한참을 서성인.